자, 오늘의 볼 게임은 자동차를 끌고서 경유까지 가는 게임이라는데요. 드라이브. 음... 어, 아, 아, 어. 잠깐만요. 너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줄게요. <laughs> 갑시다. 음, 음, 아, 뭐야 이거. 어, 어, 으, 어, 슬로우 모션. 끼. 아, 아, 안 돼. 아, 아. 정신 차려. 끼, 껴끼, 어, 어. 아, 아, 아. 어, 뭐야, 저 친구. 아이고, 저렇게 운전을 하면 쓰나, 아따. 저렇게 운전하면 안 돼요. 어, 잠깐만요. 왜? 아, 아, 아. 으. 아이, 광고. 아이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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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자동차. 어딨죠? 어, 여기 있다. 인디. 아까 전에 그 친구가 찾던 차. 음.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거기, 아, 우와, 어, 어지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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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어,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갑시다. 에헤. 으. 아, 뭐야. 뒤가 박혀있. 음. 어, 썰매? 썰매를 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토요타. 에이.
토요일만 타는 차인가요? 아니네. 어휴. 어, 썰매 왜 이렇게 느리죠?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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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어, 아, 어, 어지러워, 어, 어, 어지러워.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썰매가 크죠? 어, 어. 음, 안돼, 박치. 어, 친구야, 같이 가. 아, 꺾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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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까지 이 썰매를, 근데 왜 썰매가 빙 이런 소리가 나죠? 뭐지? 버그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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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음, 점프! 아이고, 음, 아이고, 음, 음. 인디, 인디 타주고, 음. 붕, 붕, 붕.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썸네일 찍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저런 예의 없는. 이 썸네일 찍, 썸네일 찍으려는데 뭐 하는 거예요, 저? 아, 나가, 빨리! 친구야. 나가봐. 나도 타줄게. 가, 빨리. 썸네일 찍고 있는 거잖아. 빨리 가. 들어가라고? 잠깐만 갈게. 아, 또 옆에서 뭐 이상한 차가. 빨리 가라고, 친구야. 갖고. 자, 이제. 응. 아, 잠깐만요.
아이, 썸네일 찍으려는데 왜 이렇게. 나 썸네일 완료. 음, 음, 아, 레가, 아, 아, 어, 음, 이제, 어, 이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죠? 어? 어, 이번엔 레일로드란, 아, 역주행 갑시다. 잠깐만요. 어, 어, 또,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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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탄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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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니, 저기요. 양심 있게. 안 되겠어. 저는 이제 구급차 일을 해야겠어요. 삐용, 삐용, 뻥. 음, 저, 저, 어, 저기, 저기 지금 박살났거든요? 삐기. 어, 자, 이번엔 무슨 차가, 응? 이번엔 어떤 차를 할까요? 음. 이 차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토요일시 지 않아. 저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멈추도록 놔둬요. 멈추겠죠. 죽고 갑시다. 가요.
자연스럽게 일단 가고 있는데, 어, 어, 어. 아니, 아, 뭐지? 이런 버그 많게. 음, 오십오 번. 어, 음, 아, 아, 눈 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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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 어, 튕겨 나가네. 그러면 스폰 자동차에서 죽음의 자동차. 죽음, 왜 죽음의 자동차? 소리가 낮아서 그런가? 어, 엄청나게 빨리 갈 수 있어서 눈에 안 따라오는 거죠. 죽음의 자동차. 어, 진짜 죽음의 자동차. 어. 신기하게 저 갑니다. 어, 렉 자동차라고 부르지 왜 죽음이야? 아, 아, 버그만, 아, 아, 아. 미끄러지는 자동차. 아, 아, 아. 멈춰다. 라우, 라우, 라우. 아, 어, 에헤, 어. 내 자동차는 안 깨졌다. 응. 저 자동차 왜 이렇게 많이 가지? 기타. 음, 아, 해. 정하고 있잖아. 빡치기. 아, 도, 공중에 뜨기. 아, 미끄러지는 자동차. 어, 어, 날아. 어, 날아. 어, 어, 터졌, 터졌어요. 친구 뭐야? 제일 좋아하는 자동차. 응. 페이카. 봐봐, 이게 왜 지, 저는 안 터지는데 궁금하거든. 음. 음. 아이로. 역주행 갑시다.
아, 미끄러지는 자동차. 아, 푸, 어, 아, 잠깐만. 퍼. 아직 안, 안, 안 닫았어. 띠로리로. 갑시다. 뒤로 가던 자동차. 아, 잠깐만요. 앞으로 갑시다. 어, 아, 푸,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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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가자. 안 돼, 야, 친구야. 아, 아, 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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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와중에 앞으로 가고 있어요. 어, 나, 어, 오케이. 안녕. 어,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라? 아, 꺾기. 어, 아, 저기 트리가 있네요. 아, 날아올라. 어, 어, 엄청나게 많이. 어, 아, 구차. 안 돼. 어, 어. 안 돼, 엔진이, 어. 엔진, 오케이. 엔진 없어도 갈 수 있어요. 여기는 게임 속이니까. 아, 꺾기, 아. 원래죠. 어, 아, 뭐야. 이상한 거 막 튕겨. 아. 뭐지? 바퀴가 없어졌어. 음. 그러면 무슨 차를 갑시다. 오, 멋있어, 멋있어. 구급차 하나? 어, 잠깐만! 어. 어. 멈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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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나 자동차 앞부분이, 어, 아, 아, 운전을 안 하고 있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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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앞부분이 뜯겼어요.
음, 파세. 어, 난다, 나로, 난, 날자, 점프. 이거 좀, 가, 좀, 좀 가라고, 이거. 음, 음, 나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앞으로 가. 됐어, 됐어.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비켜, 빨리. 없어? 어, 음, 가자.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좀 비키자. 어, 뭐야, 이거. 어, 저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잠깐만. 아, 앞으로 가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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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네. 아이고, 자동차가 왜 이렇게 좀 이상한 것만 해. 음, 또 아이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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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엘 이 알 이렇게 하면, 오, 색깔이 바뀌었어요. 봅시다. 카메라. 웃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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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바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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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야? 누구야? 파이로 쫓아가 버리겠어. 누구냐고. 저 친구야? 아, 박치기. 안 돼. 저 친구 뭐야? 어. 여기 다 긁히고 있어. 꺾어주고. 일단 우승을 하고 이번은 끌게요. 레이스 모드라는 게 제한된 시간 지금 할 수 있는 건가? 한 바퀴 돌고 한번 눌러봅시다. 아, 와, 뭐야 이거? 와, 겁나 멋있네. 아이, 못생겼네. 근데 이게 눈이 살짝 좀 이상하게 가 있어. 응, 아까 전에 저거 어, 도착.
아, 레이스 모드. 어? 레이스 모드라는 게 딴 것도 있네요. 레이스 모드, 어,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어? 차를 자, 굳이 잠금 해제할 필요가 있네. 어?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었습니다. 오늘 렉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